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윗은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어본 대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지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백향목 궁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휘장 가운데 놓여 있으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너희들 어느 지파에게 내 백향목으로 만든 하나님을, 하나님의 집을 지어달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느냐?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 방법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에게는 기쁨이 되는 삶인가? 나도 처음에는 이 기쁨되는 삶에 대해서 아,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 우리가 얼마 전에 그 찬양으로 예배를 드릴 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모습을 볼 때 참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구나. 근데 이 영광 받은 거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하고는 꼭 일치가 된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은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쁨으로 여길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첫 번째 하나님의 우리가 기쁨되는 삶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마음. 다윗은 사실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고 이 관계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벌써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영광 받으신 거예요. 아, 다윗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러나 나는 네가 준비하고 있는 모든 것을 그 집에서는 내가 살 수가 없단다. 다만 피 묻은 너의 손으로 지은 그 집에서는 내가 살 수 없어. 다만 네 그 마음, 그 마음은 내가 높이 평가한다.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스데반이 이 예수를 증거하면서 돌을 맞아 죽어갈 때에 예수님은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서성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을 씻어줄 때에 예수님도 감동받아요. 신앙생활은 무엇일까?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감동을 줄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아닐까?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다윗이 행한 그 마음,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마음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의 첫 번째 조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누구냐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주님이에요, 주님. 주님이라고 하는 말은 주인 된다는 말이에요. 주인 된다는 말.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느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첫 번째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구원자로 오셨다. 두 번째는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죄를 없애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를 회복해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이 더 정확한 말이 아닌가 그래요. 예수님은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살았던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주고 싶은 거예요. 회복시켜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바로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사람들은, 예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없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어떤 사람만 들어가느냐? 새 예루살렘에는 바로 어린 양의 생명록에 기록된 자만 들어갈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드려야 되는가?
백 퍼센트 의지하는 삶을 살아드려야 해요. 하나님께 백 퍼센트 의지해야 해요. 예수님께 백 퍼센트 의지해야 해요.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백 퍼센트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또 그 말씀이에요. 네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는 목동으로 있던 너를 데려다가 지금 내가 너를 이 위치까지 오게끔 만든 사람은 바로 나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반대로 생각하지 말란 말이에요. 내가 너를 지켰고 내가 너를 인도했고 너를 왕으로 세운 사람이 누구냐? 바로 나다는 거예요. 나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주인 되셔요. 그리고 끝까지 책임지시잖아요. 그분은 심판주로 오셔서 우리를 상 주시기 위해서 오늘 또 기다리고 계신 분이 누구냐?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시고 그분을 백 퍼센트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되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삶. 마지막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이다. 성도의 신앙생활 기본 사 대 기본이 있다면 기도가 있고 봉사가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다고 하습니다. 그런데 가장 신앙생활의 기본이 되는 기도에 있어서 우리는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기도가 바로 응답받는 경우가 있죠. 하나님께 바로 응답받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어떨 때는 응답이 없는 경우도 있죠. 우리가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무응답도 응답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노라고 하는 응답이 있어요. 바로 다윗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윗의 마음에는 나는 지금 백향목으로 만든 궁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휘장 가운데 놓여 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집을 나보다 더 나은 걸로 지어드리고 싶다. 백향목으로 지어드리고 싶다. 더 좋은 걸로 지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달랐다는 거예요. 그 소망, 다윗의 소망이 틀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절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영광 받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피 흘린 너의 손으로 짓는 것보다 나의 뜻은 피 흘린 너의 손으로 짓는 것이 아니라 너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나는 그 백향목으로 궁을, 나를 위한 궁을 지어줬으면 좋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안 해주네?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 않으셨네? 그 내용은 달라요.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되지 않는가, 한 다섯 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 보면은 마음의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 했어요. 죄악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들으실 수가 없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수가 없어요. 응답해 줄 수가 없어요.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야만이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한 것은 응답을 받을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잘못된 동기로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지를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의심하는 자는 주께 아무것도 응답받을 수가 없다고 돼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불신앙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를 막고 있다는 거예요. 불신앙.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 돼요. 믿음으로. 불신앙으로 하고 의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들어주지를 못한다고 되어 있어요. 네 번째입니다. 너희가 너희의 잘못을 잘못한 것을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말씀. 용서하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내가 남에게 용서하지 못한 마음으로 와서 기도를 해요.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형제에게 잘못된 것이, 잘못했던 것이 기억이 나거든. 기도하던 것을 멈추고 그에게 달려가서 용서를 구하고 다시 와서 기도하는 것이 가하다. 왜요? 용서하지 못한 마음으로는 기도의 응답을 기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제 대부분이 이 다섯 번째에 해당이 돼요. 방금 이야기했듯이 다윗은 자기 뜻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에는 응답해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돼요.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내가 하려고 노력한다지만 바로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만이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신다. 내 뜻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지고 기도를 할 때 바로 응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느 학자는 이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아무것도 성취될 수 없다. 이 세상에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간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은 영적인 관계, 일반 사는 육적인 관계는 아니고요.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영적인 우리의 삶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 나라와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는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도구로 쓰임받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드리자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왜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우리가 왜 봉사를 하고 그렇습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한 가정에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애들을 키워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젊어서 어, 우리 애들을 키울 때보다 나이 들어서 손자가 역할 어? 재롱을 부리고 할 때 너무 그 애 하나가 가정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그 어린 꼬마 하나하나가 말도 제대로 못해. 어릴 때 무슨 말을 제대로 합니까? 근데 그 애가 와가지고 할아버지 하고 어? 말도 제대로 안 되는데 막 뭐라 그럴 때 그 말 자체를 보고 막 깔깔깔 웃고 막 그런 거예요. 바보가 되더라고, 바보가 돼. 그래서 아, 이것이 바로 기쁨이구나. 잘하고 우리가 행동을 아주 멋지게 하고 이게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감동을 받고 기쁨이 되어지는 것은 꼭 잘해야만 그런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자기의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 비록 어리숙한 행동이 되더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그 진심을 다해서 드리는 것에 영광 받으신다. 다만 왜 하나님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 응답이 없어요. 응답의 문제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것과는 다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본인의 뜻대로 이루셔요. 본인의 뜻대로. 그래서 우리 뜻대로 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는, 그리고 우리 자체가, 우리의 행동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의 원천이 되어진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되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살려고 했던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